안녕하세요, 꼬장씨입니다. 오늘은 쉬운 영상 편집 앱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또 다시 영상을 시작합니다.
꼬장티비.
오늘 소개해드릴 앱은 브이로거라는 영상 편집 앱이고요. 아이폰에서만 현재 이용이 가능하고 안드로이드 사용자분들은 현재 개발 중이라고 하니까 아직은 이용이 불가능하세요. 근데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한번 다운받아서 꼭 사용해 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브이로거 앱 같은 경우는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 두 가지가 있는데, 무료 버전은 이제 720p까지 저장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워터마크가 붙기 때문에 이제 좀 영상을 좀 예쁘게 쓰고 싶다 하시면 유료로 결제를 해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근데 유료 같은 경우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지금 저는 이미 구매가 된 상태라서 가격이 안 보이는데, 제가 처음에 확인했을 때 한 달 구매하게 되면은 뭐 2,000원 정도 되시고, 평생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평생 구매가 14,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브이로거의 좀 장점이 이게 유료로 쓴다고 해도 부담이 없는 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점이라 그래서 필터팩, 뭐 텍스트팩, 스타일팩, 뭐 영상 전환팩 이렇게 해서 이제 내가 필요한 영상 소스라고 하죠. 영상 소스만 이렇게 구입을 해서 또 사용이 가능해요. 하지만 14,000원이 그렇게 부담스러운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영상 편집을 하는 데 있어서 브이로거가 꼭 필요하다 하시면 전 유료 결제를 해서 사용을 하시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브이로그를 누르고요. 영상을 하나 불러올 거예요. 영상을 이렇게 선택해서 다음을 누르면 영상이 이렇게 불러와요. 브이로거 앱 같은 경우는 이제 가로 사이즈로 밖에는 편집이 안 돼요. 그래서 가로 영상으로 촬영한 이제 영상을 편집하거나, 뭐 세로 영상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정사각형으로 잘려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첫 번째 영상을 불러오면 이제 여기서 필요한 부분만 잘라갈 수가 있어요. 누르면 요 정도 영상을 쓰겠다. 그러면 또 다시 정지를 하고 또 가면서 그럼 난 또 여기서부터 다시 쓸래 이러면 이렇게 또 다시 눌러가지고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는 이 화면상에 표시가 되는 영상이 이렇게 컷 컷 잘려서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지금 한 3개 정도로 잘라서 다음을 눌러서 이제 가져와 보고 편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이 세로 편집 화면은 영상 편집을 한 번쯤 해보신 분들은 아마 좀 익숙하신 화면이실 거예요. 이제 브이로거도 다른 영상 편집 앱들과 다르지 않게 되어 있어서 익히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세요. 보시면 아래 하단에 메뉴에 텍스트, 자막, 스티커, 음악, 그리고 썸네일 제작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브이로거 같은 경우는 썸네일로 사용할 화면을 이렇게 멈춘 다음에 여기에 직접적으로 텍스트를 골라서 이렇게 넣고 또 스티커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 브이로거의 장점이 뭐냐면 이제 vlogger 같은 경우는 예능 스타일의 자막 그 템플릿이 많이 제공이 되고, 그리고 또 스티커도 움직이는 스티커, 뭐 그냥 움직이지 않는 스티커, 다양한 스티커들이 제공이 돼서 이제 2차적으로 꾸미기가 좀 좋은 앱이에요. 지금 보시면 제가 썸네일로 사용할 걸 이렇게 꾸며봤어요. 꾸미면 지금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이미지가 썸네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영상을 편집해 보도록 할게요. 영상은 편집하실 때 영상을 선택하시면 또 다른 메뉴가 아래에 나와요. 지금 보시면 영상을 선택해서 들어간 거 보면 영상을 여기서도 이렇게 빨간색 타임 바 보이시죠? 타임라인 바에서 이렇게 영상을 분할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영상을 선택해서 이렇게 복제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전으로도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여기 보면 자막을 넣을 수가 있는데 컬러도 이렇게 다 바꿀 수가 있고, 그리고 폰트도 보시면 아래 이렇게 폰트 다양하게, 그리고 뒤에 음영까지 깔린 상황에서 이렇게 다 바뀌고요. 효과음도 바로바로 여기서 폰트하고 같이 뭐 만약에 이런 뿅 하는 소리 같은 경우는 이제 폰트를 넣고 효과음을 따로 맞춰서 넣으려면 그 라인을 맞춰야 되잖아요, 타임라인을. 근데 여기서는 직접 같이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소리도 자주 사용하는 이제 효과음 같은 경우는 별을 누르면 여기서 즐겨찾기에서 쉽게 찾을 수가 있고요. 또 효과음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제 다른 어플들은 효과음이 영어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지 않아서 찾기가 상당히 힘든데, 여기는 뭐 강조, 전환, 뭐 샤랄라, 사람, 사물 이렇게 뭐 사물 같은 경우는 타자 소리, 연필 소리, 뭐 황당 이런 소리도 다 찾기가 좀 힘들거든요. 근데 이런 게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분류가 되어 있어서 저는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음악 같은 경우도 또 브이로그의 장점인데요. 음악이 저작권 프리인 음악이 굉장히 많아서 다른 데서 음악을 좀 넣기가 번거로우셨거나 좀 저작권 때문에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했던 음악이 있으시다면 브이로그에서 음악을 넣으시라고 이제 권해드리고 싶고, 보시면 음악을 선택하시면 아래 이 음악을 설명 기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라고 쓰여 있는 게 저작권 프리 음악이고요. 뭐 타 플랫폼에 업로드 시 아래 부분을 복사해서 같이 기재해 주세요로 되어 있는 부분은 이제 음악에 대한 정보만 표기하면 사용을 할 수 있는 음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음악도 되게 다양하고 화면에 이렇게 필터도 입힐 수가 있고요. 배속도 보시면 슬로우, 이제 빠르게는 4배속까지, 최대 4배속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느리게 하는 거는 0.1배속까지 가능하고요. 이제 배경색을 또 따로 넣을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이게 가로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배경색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이제 배경색도 선택해서 직접 넣을 수가 있고 기본 영상의 음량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vlogger 영상 편집 앱의 모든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죠. 몇 개 없다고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걸 사용해 보니까 메인 편집 프로그램으로 사용하기엔 조금 아쉬움이 있지만 SNS용으로 간단하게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1차 편집을 끝내고 2차적으로 자막이나 효과음 아니면은 배경음악 정도 이렇게 삽입을 해서 완성도를 높이고 싶을 때 2차적으로 서브 편집 앱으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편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텍스트하고 자막이 있는데 텍스트는 디자인이 다 제공이 돼요. 그래서 이 디자인을 선택을 하고 안에 텍스트만 바꿔주면은 그걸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작성한 텍스트는 이렇게 손으로 터치를 해서 위치를 바꿔줄 수 있고, 자막은 이렇게 하단에 길게 들어가는 그 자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뒤에 색깔, 컬러도 다 바꿔줄 수가 있고 폰트도 다 바꿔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움직임, 애니메이션도 넣을 수가 있어요. 자막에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시작, 중간, 끝 어떤 식으로 사라질 건지 어떤 식으로 나올 건지 다 한글로 다 되어 있어서 되게 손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도 그렇고 스티커도 그렇고 자막도 그렇고 효과음도 그렇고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렇게 하단에 얼마만큼 넣을 건지 이렇게 타임라인에 지나가고 있고, 여기서 정지 버튼을 누르면 딱 그 부분까지 이렇게 자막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막을 선택해주면 이렇게 자막의 길이도 쉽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영상을 추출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유료 프로 버전을 사용하고 있어서 1080p까지 이제 영상이 추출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워터마크 없이 추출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로 선택하고 워터마크를 끈 다음에 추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저장 및 업로드라 그래서 나오면서 이제 제가 아까 만들었던 그 썸네일이 이렇게 보이게 돼요. 이대로 영상이 올라갔습니다. 완성된 영상은 이제 사진첩에서 플레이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썸네일도 이렇게 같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유튜브에 올리시는 분들은 이 썸네일 이미지는 이미지로 따로 올리고, 그리고 영상은 영상으로 따로 업로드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업로드 한다는 말이 나왔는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제작 중인 브이로그에서 제가 이제까지 작업했던 내용에 대해서 여기에 업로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 파일을 다시 불러와서 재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브이로그 사용하는 모습을 보셨는데요. 정말 간단하게 그리고 또 재미있는 영상들을 손쉽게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앱이고요. 예능 스타일의 자막을 넣거나 재미있는 효과음을 넣은 그런 브이로그들을 제작할 수 있는 영상 편집 앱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쉽게 편집을 할 수 있고요. 유료 버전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 특히 초보자분들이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재미를 붙일 수 있는 그런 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브이로그를 이용해서 만든 이제 편집한 영상을 보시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안녕.
유준서, 일로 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